자, 지금 영튜브님이랑 같이 정글길 탐험 왔거든요. 이쪽이 보면은 뭐 코끼리도 나오고 사슴도 나오고 원숭이들도 나와가지고 한 번씩 사람이랑 싸우기도 한다는데, 저희는 4명이라서 쪽수가 많기 때문에 이길만하다고 봅니다. 네?
4대1 정도야.
근데 어제 보니까 원숭이가 40마리 정도 되는 것 같은데. <laughs> 개인당 10마리씩만 상대하면 되고요. 일로 쭉 가다 보면은 또 신기한 게 이 숲길에 약간 이렇게 이쁘잖아요, view가. 여기서 이제 육지거머리들이 나타나서 사람을 습격을 한대요. 그래서 오늘은 육지거머리를 한번 잡아볼 건데, 길 가다 보면 이것저것 나와요. 이거 개구리 아니네? 이렇게 양서류들이 신기한 게 사리 분별을 못하고서는 이런 데다 알을 낳거든요. 자연적으로 개체수를 조절하는 거죠, 스스로. 아유, 촉촉하네. 자연에서 미스트가 막 뿌려지고 있어요. 이렇게 비 오는 날은 거머리가 많으니까 한번 거머리를 보기 위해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view 진짜 죽인다. 야. 아, 가도 되는 거 맞나요, 이거?
오씨, 갑자기 빗줄기가 굵어지는데?
자, 뱀을 하나 잡았다고 하는데요. 어떤 뱀일까요? 민철, 이거 바이퍼 같은데? 잠깐만.
그 독 있죠?
네, 독 있어요.
잠깐만.
대가리가 어디?
어차피 이거 못 들어.
오, 이 나온다.
나
볼게요.
오. 어제는 좀 다친 놈이었었는데.
핀셋 물려봐. 이빨 나올걸요? 핀셋으로 물려봐.
이게 바이퍼인데 pit viper라고 하거든요.
네.
핀셋이 나 이빨 더 잘.
오, 보인다. 오, 하늘 냄새.
그쵸.
오,
이게 독니예요.
나온다.
아직 어려서 크게 발달해 있지는 않은데 이걸로 다 이제 물어 뜯는 거거든요.
오. 이것도 독방울 보이나요?
독이요? 네.
지금 뿜고 있는 건가?
저거 뭐냐, 풍선 같은 거 있으면 할 수 있긴 한데, 혹시 희망하시면 손 같은 거 한번만 손 같은 거 한번 빌려주시면은 제가 독 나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 네? 네. 네, 빌려드릴게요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요가 pit viper인데, 근데 색깔이 노란색이거든요. 어제 봤던 건 연두색인데, 이거는
네. 네네네.
어려서.
어려서야? 아니면 알비노 아니야?
알비노 아닌 것 같습니다.
맞나?
눈 빨개요?
눈이 약간, 아, 노래, 눈이. 근데 이쪽이 지금 이제 관광사업 무너지고 나서 키우던 동물들을 죄다 이제 그 정글이나 이런 데로 싹 다 버리긴 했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지금 발견되는 게 정글에서 카멜레온이 발견됐고, 원래 아프리카 종인데, 그리고 키우던 코끼리들도 이제 산속으로다가 보낸 경우도 있었다 들었고요.
아.
그러니까 생물들을 산속으로 버리다 보니까 이게 키워진 건지 아니면 진짜 야생인 건지 구분 안 가거든요.
얘는 기생충 같은 거 없어요?
그 겉으로 표면상으로는 없고요. 아마 속에 이제 있을 거예요.
하루가 나.
되게 미끌거리네.
그렇죠. 근데 제가 이걸 잘 모르겠어요. 얘가 새끼 때는 색깔이 좀 더 화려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크면 좀 이제 연두색으로 바뀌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야생인지 아니면 탈출한 건지 내다 버린 건지 모르겠고 색깔이 아무튼 노랗긴 하네요.
네.
어저께 봤던 애들은 얘 두 배만 하긴 했었는데 색깔이 다 연두색이었잖아요.
네. 그쵸. 오, 느낌 되게 이상해.
네.
<laughs>
와, 씨, 특이하다. 일단은 또 이동, 오! 대벌레다.
그렇다.
여기 바닥에다 내 발에 내려놔줘. 동남아 대벌레. 또 신기한 것도 하나 또 있어요. 여기서 하나 더 봤는데 보면은 이게 개미 본보요.
어디야?
보면 개미 폭탄.
오! 아, 나뭇잎을 접어갖고 그 안에 들어가 있네?
이거 건드리는 순간 이 개미 몇천 마리가 저희한테 떨어지는 거예요. 퍽 하고.
지금 이게 만약에 길 가다가 툭 건들면 이게 나뭇잎이 탁 퍼지면서 그냥 떨어지는 거네요.
네. 이제 원숭이 새끼들이 뛰어다니다가 이걸 떨굴 때가 있어요.
여기.
그래서 참번 민철이가 그거에 한번 맞을 뻔했었거든요. 워낙 무거우니까 바닥에 철퍼덕 하고 쏟아져요. 이게 덩어리가 꽤 크니까.
지금 얘는 많은 개체인가요? 많은 개체인가요?
아니요, 이건 엄청 작은 곤충이에요.
그쵸.
네.
지금 비가 오니까 다들 활동성이 좀 떨어져 보이는데.
봐봐, 동니가 부러졌나? 있네, 이쪽. 그래, 이게 동니예요.
봤어요, 봤어요.
네. 얘네가 사람 다니는 이런 길목에 이렇게 사는 거예요.
물리면 어떻게 돼요?
아야해.
많이 아야요?
<laughs> 집 갈 때 우리 대한항공인가 아시아나인가 예약했잖아. 근데 다른 비행기 타고 갈 수도 있기는 해.
네.
동니. 이게 동니. 이게 평소에는 이렇게 숨어져 있는데 물 때 바이팅하는 순간 이 동니가 뛰쳐나오는 거예요.
잇몸이 이렇게 쑥 수축하면서 동니가 보여요.
그죠. 자, 접니다. 여긴 제 사육방인데 릴리화이트가 벌써 성장을 해가지고 이제 완전히 다 자랐거든요. 그래서 그냥 기념 겸 영상을 촬영을 했고요. 이 친구는 블란체라는 이름을 지어줬어요. 제가 데리고 온 릴리 중에서도 특히나 이쁜 친구인데요. 오늘도 얘 거의 버금가는 친구가 하나 분양이 갔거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그냥 키우고 있는데요. 원래 데려왔을 때가 한 20g, 18g 뭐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벌써 40g이 넘어가기 시작했어요. 사이즈가 너무나도 이쁘게 잘 커졌고요. 얘가 아직은 무게는 좀 묵직하긴 하지만 골격 성장이 완전히 끝난 상태는 아니어가지고 지금 금방 발정은 올 텐데 사이즈는 조금 더 키울 생각입니다. 제가 원하는 무게는 한 45g 이상 그렇게까지 좀 성장을 했으면 좋겠고요.
너무나도 좋은 체형이에요. 이 상태로다가 골격만 조금 더 성장을 해주면은 크레로서는 정말 너무나도 완벽한 그런 체형이고요. 그럼 30g대 되게 좀 작은 수컷들도 mating에 붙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급한 마음에. 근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짝짓기 하겠지만은 어느 느낌이냐면은 그 암컷한테 기생충이 딸려있는 것 같은 그런 모양이에요. 암컷한테 딸려가지고 막 끌려가면서 짝짓기를 하는데 그것만큼 안타까운 상황이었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암컷이 막 몸 털면은 얘네가 생식기가 튀어나와가지고 들어가질 않아요. 다쳐버려가지고. 그럼 생식기를 질질 끌면서 다니면서 나중에 하나가 떨어져요. 물론 생식기가 두 개가 있으니까 한 번에 고자가 되진 않지만은 하나라도 없어지면 애들은 타격이 크고, 그리고 애들도 뭐 감염이 돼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 가능하면 충분히 암컷과 이제 짝을 이룰 수 있을 만한 무게, 대표적인 게 한 40에서 45g 이상 그렇게 성장을 했을 때부터 짝을 지어주시는 게 이 개체한테 있어서도 상당히 좋습니다. 블란체도 마음 같아서는 빨리 짝을 짓고서는 이렇게 하얗고 이쁜 릴리를 더 보고 싶긴 한데요. 또 개인적인 욕심은 줄이고 그냥 딱 천천히 키우면서 때가 오면은 짝을 지을 일이 있으면 짓고 아님 말고 이런 식으로 더 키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얘 아니더라도 워낙에 이쁜 릴리들이 많아가지고 올해도 이제 되게 이쁜 릴리들 많이 태어났거든요. 그런 친구들 앞으로 성장할 거 보는 게 또 기대가 되고, 이 친구는 empty back 타입의 카푸치노 루악이거든요. 제가 데리고 있는 카푸치노 중에서도 좀 많이 깔끔한 편인데요. 얘는 empty back 타입 암컷들이랑 몇 마리 또 짝을 지어줄 거거든요. 그래서 비슷한 형질로 다 유전이 되는지도 보고 싶고요. 어떻게 자랄지 많이 좀 궁금한 그런 친구예요. 얘도 성장이 좀 느려가지고 동기들은 지금 다 성체가 됐는데도 얘는 아직까지는 좀 덜 자랐어요. 얘가 36g 정도. 그래서 아직은 성장이 더 남아있긴 한데요. 또 급하지 않습니다. 여유있게 천천히 키워가고 있습니다. 와, 이게 진짜 형광카프의 딱 그 중심이죠. 그리고 얘는 좀 다크한 타입의 암컷인데요. 얘도 이제 empty back이랑 짝을 지어보려고 키우고 있는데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몸에 점 있는 건 살짝 아쉽긴 한데 또 이런 친구들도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. 얘는 카푸치노 중에서도 차콜 타입의 카푸치노입니다. 지금 색깔이 안 올라왔는데 카푸치노 자체가 색감이 좀 많이 진해지게 나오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차콜이랑 섞었을 경우에는 또 색깔이 훨씬 더 이쁘게 나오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카푸치노의 미래는 아마 좀 다크한 타입들이랑 그 조화가 좀 잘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얘는 차콜 카푸 수컷이에요. 벌써부터 뽕을. 매장에 워낙에 crested gecko가 많다 보니까 이제 뭐 구경하러 오신 분들도 많긴 한데요. 그런 분들 니즈에 맞게끔 항상 많은 개체들 준비해 놓고 있고요. 그거 말고도 뭐 다양한 파충류도 항상 매장에서 사육 중이니까 편하게 오셔가지고 구경도 좋긴 한데 구경은 이제 좀 자제해 주시고, 구경하러 오신 분이 방학 시즌 되면 너무 많아서 사실상 영업이 불가능한 수준입니다. <laughs> 입양하러 많이 와주세요. <laughs> 아무튼 영상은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